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데는 김해시 진영읍의 대장아파트, 대장아파트인 중흥 에코시티, 중흥 에코시티 삼십일 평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현관으로 가서 들어오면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삼십일 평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철제 현관문을 열고 들었으면은 앞쪽에 바로 보면은 신발장 보이고 바닥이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서면은 왼편이 자, 주방 다용도실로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그래서 시장 갔다 와가지고 신발 안 벗고 바로 절로 주방 쪽으로 물건을 가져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이렇게 중문은 지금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중문을 설치 안 되어 있는데요. 중문을 별도로 설치를 했고요. 자, 안으로 들어서면은 앞에 입구방이 있고, 다음에 작은 방, 다음에 거실, 안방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면이 바깥쪽으로 보고 있어 가지고 포베이, 포베이 구조입니다. 자, 입구방입니다. 당연히 확장형으로 되어 있고요. 참고로 중흥 에코시티의 샤시는 케이씨씨 샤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든 문에는 이렇게 손끼임 방지 장치가 되어 있어 갖고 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기는 공용 화장실이고요. 어, 공용 화장실은 욕조 타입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욕실장, 젠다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이고요. 어, 작은 방은 입구방과 다르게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게 특색이고요. 다음은 거실입니다. 당연히 확장형이고요. 거실. 한쪽은 타일 타일, 한쪽은 벽지 타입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거실 한번 둘러볼게요. 자, 지금 거실 보고 계십니다. 거실 보고 계시고요. 자, 온 김에 거실하고 이렇게 안방, 안방 발코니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하고 싱크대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수납 공간 굉장히 많죠. 수납 공간 굉장히 많고, 지금 요것이 지금 식탁 놓는 자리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 놓는 자리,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놓는 자리, 오븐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여기는 뭐 노트북 갖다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싱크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주방 다용도실인데요. 아까 전에 공간 입구에서 연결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일러 놓는 공간, 세탁기 놓는 공간이 있고, 지금 여기에 별도로 있는 공간은 실외기실입니다. 그래서 에어컨 소음이, 실외기 소음이 안쪽으로 못 들어오도록 이렇게 별도로 샤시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는 공간이죠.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지금 안방에는 안방 발코니 있고, 그 다음에 대피 공간입니다. 이쪽에. 그 다음에 왼쪽에는 화장대, 그 다음에 안방 화장실, 그 다음에 드레스룸 있고요.
자, 전동 빨래 건조대 보이죠? 여기는 대피 공간 되겠습니다. 안방 안쪽에 보시면은 화장대하고 그다음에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이 있고요. 안방 화장실은 샤워 부스 타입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욕실장, 젠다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대고요. 어, 여기는 드레스룸하고 수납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렇게 드레스룸입니다. 원래 이렇게 문이 이렇게 닫혀 있는데 문을 열어 놓았어요. 문이 달려 있습니다. 자, 거실 한가운데서 한번 싹 둘러볼게요. 현관 입구고요. 그 다음에 입구방, 작은 방, 여기는 공용 화장실, 여기는 주방 싱크대입니다. 주방 다용도실이고 팬트리 공간이고 여기가 안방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거실. 김해시 진영읍, 진영읍에 위치한 중흥에코시티 삼십일 평입니다.